좋은 얘기만 해주는 곳들도 많겠지만 뭔가 현, 현실적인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분이시라서 저는 굉장히 믿음이 많이 갔거든요.
유학생을 고객이 아니고 이 아이의 나머지 인생을 생각해주고 뭔가 상담해준다는 기분, 뭐 단기적인 플랜, 뭐 당장 가고 싶은 학과 뭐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아이의 성향이나 주변 환경 뭐 이런 거를 다 고려해서 멀리 보고 생각을 해주셨고, 그게 되게 진심으로 <laughs> 조언이나 정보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팩트 폭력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들었을 때 처음 좀 처음은 조금 싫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현실적으로 본인의 인생을 설계할 때 있어서는 그것보다 도움이 되는 건 없다고 생각돼요.
안녕하세요, 준이에요. 호주에는 정말 많은 한국분들이 살고 계세요. 타일하시는 분들, 요리하시는 분들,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한국분들이 계시는데 언젠가부터 그들의 삶의 이야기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들은 어떻게 호주로 오게 되었고 호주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오늘은 호주 골드코스트에서 유학원을 운영하는 분을 만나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골드코스트에서 오즈의 마법사 유학원, 옛날 이름 럭스트래블을 운영하고 있는 페리스입니다. 일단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생활전선에 뛰어들었어야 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랑 저랑 둘이 이제 갈 데가 없어진 거예요. 당장 이제 돈을 벌지 않으면 아버님 쪽에 너무 많은 빚이 있었고 뭐 삼 일 후에 집을 비워라 라는 이제 통보가 떨어졌었기 때문에 당장 이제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일을 했어야 됐었는데 아는 분을 통해서 여행사의 가장 말단 직원으로 들어가서 종로구청에 여권을 만들러 뛰어다니고 이제 손님들의 출입국 카드를 쓰는 그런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인연이 돼서 스무 살 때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십오 년을 넘게 여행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동안 여권 일곱 개가 가득 찰 만큼 여행도 많이 다녔고 십만 명 이상의 여행 커뮤니티도 운영을 했었고 그때는 페이스북이라는 게 없던 옛날 시절이라서 <laughs> 지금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십 대 후반쯤에 처음으로 엄마랑 저랑 둘이 살게 될 작은 집을 구한 거예요. 그 전까지는 계속 이사를 전전하다가 십 년을. 내가 이렇게 잡을 세 개씩 하면서 평일에는 여행사에서 일하고 여행사가 끝나면 홍대에 있는 술집이든 바텐더든 새벽 두 시까지 일을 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투어 가이드 아르바이트까지 하면서 그렇게 십 년을 살았거든요. 스물아홉에 그렇게 엄마랑 같이 살 집을 마련을 하고 나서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았으니까 일 년만 쉬고 올게 라고 약속을 하고 워홀 비자를 받아서 호주에 왔어요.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쉬어야 됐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워홀에 와서 또 여기서 여행사 창업을 했어요.
발리 풀빌라 여행사를 계속 온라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고, 그게 이제 이어져서 여기에서도 계속 그 일을 하고 있었어요. 쉬진 못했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호주에서도 럭스 트래블이라는 여행사를 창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운 좋게 영주권도 따게 됐고, 페이스북이라는 매체가 생기고 나서 그룹을 큰 걸 하나 만들었어요. 착한 퀸즐랜드 그룹이라고. 왜냐면 저는 호주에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 너무너무 외로웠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 그룹을 통해서 사람들하고 이제 만나고 싶은 생각이 있었거든요. 처음 만들었을 때는 막 삼십 명, 사십 명씩 모여서 같이 서로 돕기도 하고, 어디 이사 간다 그러면 같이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 되게 좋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 외국에서 탄, 사는 사람들의 특성상 그 사람들이 계속 떠나가고 바뀌고 이게 이제 반복이 되면서 지금은 조금 무뎌졌는데, 제가 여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런 어학원 등록이나 이런 것도 좀 도와주세요 라는 요청을 듣게 되어서 제가 에이전시 라이센스를 따고 유학원을 창업한 지 팔 년 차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선입견이에요. 물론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자기 인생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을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가끔은 아닌 분들도 계세요. 제가 유학원이라고 명함을 내밀거나 소개를 하면 필름을 한번 깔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오해를 풀어나가고 나에 대한 신뢰를 먼저 쌓고, 그 후에 이 사람의 인생을 듣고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 물어보고, 이 유학원 상담이라는 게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학비 코스 주고 얼마입니다라는 걸로 끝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유학 코스는 이 사람의 미래를 결정하고 미래 커리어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경력이 있었는지, 성향이 어떤지, 이거를 약간 사주 보듯이 <laughs> 꼼꼼하게 물어보고 긴 시간 이야기를 하고 이 사람을 알아야 학교를 추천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곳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저희는 저희 회사를 통한 모든 학생들을 한 단톡에 <laughs> 몰아놨어요. <laughs> 그래서 매일매일 같이 얘기하고 웃고 떠들고 페일했다, 그러니까 낙제했다 하면 같이 놀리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한 칠백여 명이 있는 단톡이거든요, 지금. 근데 내가 호주에 처음 왔을 때 얼마나 외로웠는지 아니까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싶을 때 누구야 누구야 나와라 이렇게 단톡에서 찾아서 같이 마실 수 있는 이런 친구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내 고객이 아니라 그냥 호주에서 같이 살 사람들이 생긴 게 유학원을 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에요. 처음에 유학원을 시작했을 때 그때 저한테 학교를 등록했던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이제 영주권을 따고 <laughs> 아기를 낳고 이제 집을 사고 집들이를 초대를 받고 결혼식을 초대받고 이러는 게 내가 이방인으로서 호주에 왔지만 내 주변에 커뮤니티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때가 가장 유학원 하기 잘했다 생각하는 거예요. 학생을 학교에 보내면 학교에서 소개비를 줍니다. 우리가 받는 수익의 전부여야 해요. 그게 조금 조심스러운 말이긴 한데 그 상황은 모든 학생들이 알고 있게끔 제가 설명을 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도 무료로 일하는 건 아니니까 학생들도 그 부분을 이해를 해주고, 그만큼 나는 이 학생들하고 같이 케어를 해주는 그 유학 기간을 같이 하는 거거든요. 일단 제가 도와주지 못했던 학생은 비자 만료 당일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잊어버리고 살다가 늦은 케이스들이 있고, 조금은 안타까운 케이스들은 이 대학교에 갈 수 있는 학생인데 조금의 잘못된 컨설팅이나 조금 틀어진 초이스로 인해서 다른 데서 시간 낭비를 하다가 뒤늦게 이제 대학 입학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알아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하지 않게, 대학 입학이라는 건 고등학교 성적이 좀 모자라도, 그리고 본인이 지금 당장 영어 성적이 없거나 좀 모자라도 호주 전역에는 어딘가는 들어갈 수 있는 학교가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명확하게 홈페이지에 몇 줄로 정리가 된 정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복잡한 pathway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입학 사정관이 심사하는 것처럼 case by case로 심사도 가능해요. 그만큼 정성 들여서 이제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 하지만 그 학생한테 정성을 쏟아주면 이 학생이 갈 수 있는 학교를 찾아지는 거거든요. 타인한테 너무 의지하지 말고, 저한테도 너무 의지하지 말고, 본인이 가고 싶은 학교를 명확하게, 아니면 가고 싶은 학과를 명확하게 찾아서 목표를 정해서 거꾸로 요청할 수 있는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도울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 대학 입시를 하려면 성적이 제일 중요하고 공부가 제일 중요한 건 알아요. 해외에서 학교를 다니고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는 건 조금 다른 스킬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요리를 좀 <laughs> 가르쳐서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게 끝까지 사고 없이 학교를 마치게 하는 게 제 임무거든요. 정말 요리를 할 줄 모르고 밥통에 버튼 하나를 누를 줄을 모른 채 호주에 혼자 떨어져서 맨날 엄마가 해주는 밥만 먹다가 일주일 내내 냉동 피자로 연명을 하고 몸이 아파도 컵라면밖에 끓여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서 면역 증상이 생기는 학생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응급실을 쫓아갔던 적도 있고 대상포진약은 제가 상비하고 있을 정도로 면역 증상을 보이는 학생들이 많고, 해외에서 오, 육 년씩 공부를 한다는 건 향수병이 오면 다 접고 포기하고 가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향수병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건 한식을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거. 몸이 아팠을 때 된장찌개, 김치찌개, 북엇국 이런 정도는 혼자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서 오면 건강하게 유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학생들하고 같이 매일매일을 공유를 하면서 살잖아요. 제가 반찬을 해다 주기도 하고 하지만 학생들이 너무 많으니까 일일이 손을 갈 수는 없거든요. 서로 아팠을 때 친구한테 죽이라도 끓여줄 수 있는 스킬 정도는 준비해서 오시면 유학생활이 해피할 겁니다. 처음에 유학을 생각을 할 때는 다들 한국에서 어떤 게 해외에서 있는지 모르니까, 어떤 직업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무작정 경영학과, 호텔 경영학과, 또 무슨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이런 것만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기를 하다 보면 의외로 블루 칼라라든지 기술직이 앞, 지금의 호주에서도 앞으로의 한국에서도 많이 유용하게 될 거야.
음.
내가 커리어를 쌓는 분야가 어딜지 한 번쯤은 이제 주변의 어른들이나 그 분야를 경험해 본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좀 준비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게 이 학생들이라는 게 앞에서 조금만 끌어주거나 조금만 이런 정보가 있다고 알려주면 그 친구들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데, 이게 어떤 거, 어떤 직업이 있는지조차 모르니까 되게 처음에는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본인이 공부할 공부를 나한테 물어봐.
음.
제가 뭘 해야 되죠? 그러면은 나는 절대 푸시하거나 이거 하세요라고 얘기하지 않거든. 모든 정보를 알려주고 선택은 오롯이 학생이 하는 거. 네가 하고 싶은 거 찾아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주는 대신 네가 물어보는 것마다 정확한 정보는 줄 수 있으니까 생각해보고 상의해보고 나가, 결정해 나가자 라고 했었지. 다른 학생들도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진심이야 이거.